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서 걸려온 전화 한 통, 혹은 건강검진 결과지에 적힌 빨간색 숫자들을 마주했던 순간을 기억하십니까? 의사의 입에서 당뇨 혹은 대사증후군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당신의 머릿속은 하얗게 변했을지도 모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긴 걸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 살았나? 억울함과 두려움이 밀려왔겠죠. 하지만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인생을 망치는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당신의 몸을 완전히 새롭게 재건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많은 사람이 이 신호를 무시하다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은 다릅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공포 대신 앎을, 절망 대신 통제권을 손에 쥐는 여정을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몸 안에서는 소리 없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일지 모릅니다. 약간의 피로감, 조금 늘어난 뱃살 정도라고 생각하셨겠죠. 하지만 혈관 속은 다릅니다. 당신이 무심코 먹었던 달콤한 음료와 밥 한 공기가 소화되어 포도당으로 바뀌고 혈관이라는 고속도로 위로 쏟아져 나옵니다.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이 포도당들은 세포라는 집으로 쏙쏙 들어가 에너지로 쓰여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당신의 몸은 그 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갈 곳 잃은 포도당들이 혈관 속에 넘쳐나며 끈적한 시럽처럼 변해가는 과정, 이것이 바로 대사증후군의 실체이자 당뇨의 시작입니다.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당신의 몸속 장기인 췌장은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췌장은 인슐린이라는 열쇠를 계속해서 만들어냅니다. 세포의 문을 열기 위해서죠. 제발 문 좀 열어. 포도당이 너무 많아. 췌장은 비명을 지르며 평소보다 몇 배나 많은 인슐린을 뿜어냅니다. 하지만 세포들은 이 열쇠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당신이 아무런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동안에도 췌장은 당신을 살리기 위해 과로하다가 서서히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이 침묵의 헌신을 이제는 알아주어야 할 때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뇨나 대사증후군 진단을 받으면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이제부터 밥은 굶고 풀만 먹어야지, 설탕은 독약이야 라며 자신을 감옥에 가둡니다. 하지만 그레첸 베커는 말합니다. 그런 방식은 절대 오래 갈 수 없으며 오히려 스트레스로 인해 혈당을 더 올릴 뿐이라고요. 무조건 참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 몸이 어떤 음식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남들이 좋다는 현미밥이 나에게는 혈당 폭탄일 수도 있고, 나쁘다는 지방이 오히려 내 혈당을 안정시킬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교과서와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할 이야기는 그레첸 베커의 저서 제2형 당뇨병 첫 1년에 담긴 핵심적인 지혜입니다. 왜 하필 첫 1년일까요? 진단 직후 1년은 당신의 췌장에 아직 힘이 남아있는 되돌릴 수 있는 유일한 골든타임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올바른 생활 습관을 들이고 내 몸 사용 설명서를 다시 쓴다면 당신은 약을 줄이거나 끊고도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놓치고 방황한다면 합병증이라는 무서운 손님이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것은 나는 아픈 환자라는 생각입니다. 저자는 당신을 환자가 아닌 매니저라고 부릅니다. 당신의 몸이라는 회사의 경영 상태가 잠시 악화된 것뿐입니다. 유능한 경영자는 위기 상황에서 직원들을 탓하거나 자포자기하지 않습니다. 대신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효율적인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당뇨 관리도 똑같습니다. 의사는 조언해주는 컨설턴트일 뿐 매일매일 결정을 내리고 실행하는 CEO는 바로 당신입니다. 주도권을 남에게 넘기지 마세요. 내 몸의 주인은 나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앞서 말씀드린 인슐린 저항성을 좀 더 쉽게 이해해 봅시다. 여러분이 아주 인기 있는 클럽의 문지기라고 상상해 보세요. 클럽 안 세포는 이미 사람들, 지방으로 꽉 차 있습니다. 그런데 밖에서는 계속 새로운 손님, 포도당들이 들어오려고 아우성입니다. 인슐린은 손님을 들여보내라는 매니저의 지시입니다. 하지만 문지기 입장에서는 안에 자리가 없는데 어떻게 들여보냅니까? 문을 걸어 잠글 수밖에 없죠. 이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즉, 문제는 인슐린이 부족한 게 아니라 세포 속에 이미 너무 많은 것들이 쌓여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이 꽉 찬 클럽을 비워야 합니다. 이 관리를 위해 가장 필요한 무기는 바로 혈당 측정기입니다. 많은 분이 혈당 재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수치가 높게 나오면 마치 시험 점수가 나쁘게 나온 학생처럼 주눅들고 자신을 비난합니다. 아, 내가 또 뭘 잘못 먹었구나. 하지만 저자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혈당 수치는 당신의 인격을 평가하는 성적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현재의 상태를 알려주는 나침반이자 GPS일 뿐입니다. 길을 잃었으면 지도를 보고 다시 길을 찾으면 그만입니다. 지도 자체를 보고 화를 내거나 지도를 찢어버려선 안 됩니다. 측정기는 당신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정보를 줄 뿐입니다. 이제 혈당 측정기를 들고 과학자가 되어봅시다. 저자가 강조하는 핵심 전략은 Eat to your meter, 즉 측정기에 맞춰 먹기입니다. 세상에 나쁜 음식은 없습니다. 다만 내 혈당을 올리는 음식이 있을 뿐입니다. 밥을 먹기 전에 혈당을 재고 먹고 나서 1시간, 2시간 뒤에 다시 재보세요. 짜장면을 먹었을 때 혈당이 200을 넘는다면 짜장면은 지금 내 몸에 맞지 않는 것입니다. 반면 삼겹살을 먹었는데 혈당이 안정적이라면 당신에게는 그게 건강식입니다. 남들이 말하는 건강정보보다 내 피가 말해주는 데이터가 훨씬 정확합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할 가장 큰 적은 지방이 아니라 탄수화물입니다.
많은 대사증후군 환자들이 고기를 줄이고 밥이나 과일을 많이 먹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쌀, 빵, 면, 과일, 떡, 이 모든 것은 몸에 들어오면 결국 설탕과 똑같은 포도당이 됩니다. 지방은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지만 탄수화물은 혈당을 직격으로 올립니다. 당신의 혈액이 시럽처럼 끈적해지는 주 원인은 기름진 고기가 아니라 무심코 먹은 떡 한 조각, 식후에 마신 달콤한 믹스커피 한 잔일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바꾸셔야 합니다. 흔히 복합 탄수화물은 괜찮다, 통곡물은 좋다 라고 합니다. 물론 흰 쌀밥보다는 낫습니다. 하지만 대사증후군이 이미 진행된 분들에게는 현미밥조차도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건강한 탄수화물이라는 말에 속아 안심하고 많이 드시지 마세요. 내 췌장은 현미냐 백미냐를 따지지 않습니다. 들어오는 총 포도당의 양이 중요합니다. 현미밥이라도 두 공기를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는 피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종류보다 절대적인 양을 줄이는 것입니다. 밥그릇의 크기를 반으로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침 공복 혈당이 높게 나와서 좌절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제 저녁도 굶었는데 왜 이러지? 이것은 새벽 현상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몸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간은 저장해둔 포도당을 혈액으로 내보내는데 당뇨가 있으면 이 조절 장치가 고장나 필요 이상으로 쏟아져 나옵니다. 혹은 밤사이 저혈당이 와서 반작용으로 혈당이 치솟는 소모기 효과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게을러서가 아니라 호르몬의 작용입니다. 자기 전 가벼운 단백질 간식을 먹거나 저녁 식사 시간을 조절하는 등 내 몸에 맞는 해법을 실험을 통해 찾아야 합니다.
운동하라고 하면 헬스장 등록부터 고민하시죠? 그러다 작심삼일로 끝납니다. 대사증후군 관리를 위한 운동은 올림픽 출전이 목표가 아닙니다. 식사 후 10분에서 20분 정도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식후에 움직이면 근육이 혈액 속의 포도당을 즉각적으로 빨아들여 에너지로 씁니다. 인슐린 없이도 혈당을 낮추는 마법 같은 효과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TV를 볼 때 제자리 걸음을 하세요. 운동이라는 단어 대신 활동을 늘린다고 생각하십시오. 당신의 허벅지 근육은 잉여 포도당을 태우는 가장 강력한 소각장입니다. 관리를 잘하다가도 어느 순간 모든 게 지겹고 화가 나는 시기가 옵니다. 이를 당뇨 번아웃이라고 합니다. 매일 찌르고 재고 참아야 하는 삶, 당연히 지칠 수 있습니다.
이때 가장 위험한 건 에라 모르겠다 하고 모든 걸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번아웃이 오면 자신을 비난하지 말고 잠시 목표를 낮추세요. 완벽을 추구하면 부러집니다. 지속 가능함이 목표여야 합니다. 가끔은 달콤한 케이크 한 조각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다시 돌아오는 탄력성입니다. 하루 망쳤다고 인생이 망가지지 않습니다. 내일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식이요법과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도 혈당이 잡히지 않아 의사가 약을 권할 때 많은 분이 내가 졌구나, 이제 끝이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약물은 패배의 증거가 아니라 강력한 지원군입니다. 췌장이 너무 지쳐 있을 때는 약의 도움을 받아 쉬게 해주는 것이 현명합니다. 나중에 몸 상태가 좋아지면 의사와 상의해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도 있습니다. 약 먹는 것을 거부하다가 고혈당 상태를 방치하면 그게 오히려 췌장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필요한 도움을 거절하는 것은 용기가 아니라 오기입니다. 정확한 처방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십시오.
실명, 족부절단, 투석, 당뇨 합병증 이야기만 들으면 공포에 질립니다. 하지만 이 무서운 이야기들은 관리를 포기한 경우에 주로 일어납니다. 혈당을 잘 관리하는 사람들은 비당뇨인과 다를 바 없이 건강하게 천수를 누립니다. 합병증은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수년, 수십 년간 보내는 신호를 무시했을 때 찾아옵니다. 정기적인 안과 검진, 발 관리, 콩팥 기능 검사는 필수입니다. 이것은 공포 마케팅이 아닙니다. 미리 점검하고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두려움에 떨지 말고 검진을 예약하세요.
당뇨 관리는 혼자만의 싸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가족들에게 알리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나 이거 먹으면 안 돼 라고 당당히 말하고 식단을 함께 바꿔달라고 부탁하세요. 사실 당뇨 환자를 위한 식단은 환자식이 아니라 온 가족을 위한 최고의 건강식입니다. 가족들도 정제탄수화물을 줄이고 채소를 늘리면 모두가 건강해집니다. 당신이 건강 리더가 되어 집안의 식문화를 바꾸세요. 숨어서 약을 먹거나 몰래 관리하지 마십시오. 지지는 가장 강력한 치료제 중 하나입니다.
의사는 의료 지식의 전문가이지만 당신의 몸과 생활 습관의 전문가는 바로 당신입니다. 진료 시간 3분 동안 모든 것을 다 말해줄 수 있는 의사는 없습니다. 스스로 공부해야 합니다. 책을 읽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찾고 질문 목록을 적어 병원에 가세요. 선생님, 제가 아침에 이걸 먹어봤는데 혈당이 튀던데 왜 그럴까요? 라고 구체적으로 질문하는 환자와 아무 말 없이 약만 받아오는 환자의 예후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내 병을 가장 잘 아는 똑똑한 환자가 되어 의료진과 파트너십을 맺으세요. 혈당을 낮추는 데만 집착하다 보면 자칫 저혈당이라는 위험한 상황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리고 심장이 쿵쿵거린다면 즉시 혈당을 재세요. 70 이하로 떨어졌다면 즉시 사탕이나 주스 같은 빠른 당을 섭취해야 합니다. 이때만큼은 설탕이 약입니다. 저혈당은 뇌에 에너지가 공급되지 않는 비상사태이므로 지체하면 실신할 수도 있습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항상 비상용 사탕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세요. 고혈당은 서서히 몸을 망치지만 심한 저혈당은 당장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응급상황 대처법은 반드시 의사와 미리 상의하세요.
물만 먹어도 살찌고 혈당이 오른다는 분들, 혹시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으신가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은 전투 준비를 위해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들은 간에 저장된 포도당을 혈액으로 마구 쏟아냅니다. 맹수와 싸우려면 에너지가 필요하니까요. 하지만 현대인의 스트레스는 맹수가 아니라 직장 상사나 통장 잔고죠. 몸은 안 움직이고 화만 내니 쏟아져 나온 포도당은 고스란히 고혈당이 됩니다. 마음의 평화가 곧 혈당의 평화입니다. 명상, 심호흡, 취미생활은 사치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처방입니다.
잠을 줄여가며 열심히 사는 것이 미덕인 세상이지만 대사증후군 환자에게 수면 부족은 독약입니다. 하루 6시간 미만으로 자면 인슐린 저항성이 급격히 나빠집니다. 잠이 부족하면 식욕 억제 호르몬은 줄고 식욕 촉진 호르몬은 늘어나 탄수화물이 미친 듯이 땡기게 됩니다. 밤 11시에서 새벽 3시 사이 우리 몸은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호르몬 균형을 맞춥니다. 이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넷플릭스 한 편 덜 보고 1시간 더 자는 것이 어떤 영양제보다 강력한 혈당 강하 효과를 줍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외식을 피할 수 없습니다. 중국집, 피자, 뷔페, 유혹이 넘쳐나죠. 이때 필요한 건 선택과 집중입니다. 중국집에 가면 면 대신 밥을 시켜 반만 먹고 탕수육은 소스를 붓지 말고 고기만 드세요. 뷔페에서는 채소 접시부터 먼저 비우고 고기를 드신 후 탄수화물은 마지막에 맛만 보세요. 순서만 바꿔도 혈당 스파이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 이 공식만 기억하면 어떤 회식 자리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발은 얼굴보다 중요합니다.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 발끝 감각이 무뎌져 상처가 나도 모를 수 있습니다.
작은 상처가 궤양으로 번지는 것을 막으려면 매일 저녁 발을 씻고 꼼꼼히 관찰하세요. 발가락 사이사이 발바닥에 굳은 살이나 상처가 없는지 확인하세요. 보습제를 발라 갈라짐을 막고 맨발보다는 면 양말을 신어 보호하세요. 편안한 신발은 필수입니다. 당신의 두 다리는 평생 당신을 지탱해야 할 소중한 기둥입니다. 오늘 밤 당신의 발에게 고맙다고 인사하며 들여다봐 주세요. 당뇨가 있다고 여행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준비가 필요할 뿐입니다. 약은 넉넉하게 챙기고 처방전 영문 사본을 준비하세요. 인슐린은 기내 반입이 가능하도록 의사 소견서를 챙기시고요. 시차 때문에 약 복용 시간이 헷갈릴 수 있으니 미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무엇보다 낯선 여행지에서 맛있는 음식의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많이 걸으니까 괜찮아 라고 방심하지 마시고 간이 혈당 측정기로 체크하며 즐기세요. 철저한 준비는 자유로운 여행을 위한 입장권입니다. 당뇨 관리는 100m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초반에 너무 의욕적으로 달리다가 금방 지쳐 떨어져 나가면 안 됩니다. 가끔은 넘어질 수도 있고 잠시 걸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멈추지 않고 계속 가는 것입니다. 1년, 5년, 10년 꾸준히 관리한 하루하루가 쌓여 당신의 건강한 미래를 만듭니다. 완치라는 개념보다는 관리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세요. 친구와 함께 가듯 당뇨와 함께 가는 법을 배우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사람인지라 어쩔 수 없이 과식하거나 폭식하는 날이 있습니다. 이때 망했다며 자포자기하고 침대에 누우면 최악입니다. 이미 먹은 건 되돌릴 수 없지만 수습은 할 수 있습니다. 과식 직후에는 무조건 몸을 움직이세요. 스쿼트를 하든 동네를 빠르게 걷든 근육을 사용해 넘치는 포도당을 태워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 끼니는 가볍게 드세요. 한 번의 폭식으로 모든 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빠른 대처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다시 궤도로 돌아오는 열쇠입니다. 많은 분이 밥은 줄이면서 과일 주스나 이온 음료는 건강하다고 생각하며 마십니다. 하지만 액체로 된 당은 섬유질이라는 방어막이 없어 혈관으로 쏜살같이 흡수됩니다. 콜라 한 캔은 각설탕 70개를 그냥 씹어먹는 것과 같습니다. 무가당 주스도 조심하세요. 설탕을 안 넣었을 뿐 과일 자체의 당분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갈증 날 땐 물이 최고입니다. 맹물이 싫다면 탄산수나 보리차를 드세요. 음료수만 끊어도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마시는 것만 바꿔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힘들고 지칠 때 당신을 붙잡아줄 강력한 동기는 무엇인가요? 사랑하는 딸의 손을 잡고 결혼식장에 들어가는 것, 손주가 뛰어노는 모습을 보는 것, 아니면 은퇴 후 세계 여행을 떠나는 것.
막연히 건강해져야지라는 생각보다 구체적인 목표를 시각화하세요. 그 목표가 당신이 떡볶이 접시를 밀어내고 운동화 끈을 묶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당신이 건강해야 하는 진짜 이유, 그것을 가슴속에 깊이 새기십시오.
요즘은 손가락을 찌르지 않고도 24시간 혈당 흐름을 보여주는 연속 혈당 측정기가 보급되고 있습니다. 팔에 작은 센서를 부착하면 스마트폰으로 내 혈당 변화를 실시간 영화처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튀는지, 운동했을 때 얼마나 떨어지는지 눈으로 확인하면 충격과 동시에 큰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비용이 들더라도 2주 정도 체험해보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내 몸을 이해하는 해상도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입이 심심할 때 참지 마세요. 참다가 터지면 폭식이 됩니다. 대신 착한 간식을 준비해 두세요. 견과류 한 줌, 삶은 달걀, 치즈 한 장, 오이와 당근 스틱, 무설탕 그릭 요거트 등은 훌륭한 간식입니다. 혈당을 크게 올리지 않으면서 포만감을 줍니다. 과자, 빵, 아이스크림이 있던 자리를 이런 음식들로 채우세요. 배고픔을 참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채우는 것이 전략입니다. 당신의 냉장고를 당뇨 안전지대로 만드세요. 병원에 가면 당화혈색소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이는 지난 2에서 3개월간의 평균 혈당 수치입니다. 매일 재는 혈당이 오늘의 날씨라면 당화혈색소는 계절의 기후입니다. 순간적으로 혈당을 속일 수는 있어도 당화혈색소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목표는 6.5% 미만, 더 좋게는 정상인 수준인 5.7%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수치가 내려갈 때마다 합병증 위험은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듭니다. 3개월마다 받아보는 이 성적표를 개선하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회식 자리나 모임에서 유별나다는 소리를 들을까봐 걱정되시나요? 남의 시선 때문에 내 건강을 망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요즘 건강관리를 좀 빡세게 하고 있습니다. 라고 웃으며 넘기세요. 오히려 당신의 절제된 모습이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술을 권하면 오늘은 제 간이 휴업 중입니다. 라고 재치있게 거절하세요. 당신의 몸을 지킬 사람은 직장 상사가 아니라 바로 당신입니다. 당당함이 당신을 지킵니다.
기억은 흐릿하지만 기록은 명확합니다. 무엇을 먹었고 얼마나 움직였고 그때 혈당이 얼마였는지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요즘은 좋은 앱들도 많습니다. 기록이 쌓이면 데이터가 되고 데이터는 패턴을 보여줍니다. 아, 나는 스트레스 받으면 떡볶이를 찾는구나. 나는 저녁에 운동하면 아침 혈당이 좋구나. 나만의 패턴을 발견하는 순간 당신은 당뇨 관리의 고수가 됩니다. 적자 생존, 정능자만이 살아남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희망입니다. 제2형 당뇨는 불치병이 아닙니다. 최근 의학계에서는 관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약 없이도 정상 혈당을 유지하는 상태를 말하죠. 특히 진단 초기 1년 안에 체중을 감량하고 췌장의 지방을 걷어내면 췌장 기능이 회복되어 정상인처럼 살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세요. 당신의 노력 여하에 따라 당뇨였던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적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당신의 실천 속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레첸 베커의 지혜를 빌려 대사증후군과 당뇨라는 파도를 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 병은 당신을 옭아매는 족쇄가 아니라 건강한 삶으로 이끄는 강력한 내비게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 두려워 말고 마주 보십시오. 측정하고 기록하고 선택하십시오. 오늘 당신이 먹는 한 끼, 당신이 걷는 한 걸음이 당신의 혈관을 되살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바로 건강한 나를 위한 첫 번째 선택을 시작하세요.